안녕하세요, 소인 동동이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냥코 대전쟁 바로 가보도록 하죠. 출발! 우주편 일 화 때 댓글을 다 읽어봤어요. 동동님, 훈도시보다 더 좋은 애 안다고요? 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셔서 그 친구가 누구냐면요, 배리어를 반드시 뚫어버린대요. 와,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어차피 발견한 만큼 바로 삼 단 지나갑시다. 검도에서 한 번 더 지나가자! 자유의 고양이 제삼 형태의 진화로 체력과 공격력, 공격 속도가 상승, 게다가 공격 발생이 빨라진다. 어차피 확률은 백 퍼센트니까 공격 속도가 빨라지면 좀 더 배리어를 빨리 부수겠죠? 바로 지나가자고. 가자! 과연 빠성! <gasps> 자유의 여신상이다. <laughs> 현역에서 은퇴 후 관광업을 시작했다. 시작한 지 삼 년 만에 겨우 만남의 장소로 활용되고 있다. 아직까지도 개체 공격인 건 아쉽지만 백 퍼센트 확률이 어디에요? 바로 써보도록 하지요. 트리톤에서는요, 배움군이 나온대요. 에이리언 돌고래라고 하는데 배움군이 누구냐? 들어와, 들어오라고. <gasps> 잠깐만, 공격력이? 우와, 왜 이렇게 약해? 자, 그러면 자유의 여신상 출동! 빠샤! <laughs> 바로 그냥 배리어 부셔버렸고 지금부터 천 출동이다! 와, 여러분들 자유의 고양이 정말 좋은데요? 사거리는 약간 훈도시보다 짧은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에이리언 돼지 파동을 쓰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불꾼이가 있고 대광란이 있어서 버틸 수 있다. 배움군 잘 가시고요. 자, 어쨌든 코아이네로 깔끔하게 트리톤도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좋구나. 자유의 고양이 앞으로 많이 써야지. 그 다음은 명왕성인데 비클레송이랑 뭐 잡몹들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쿨 한번 가져왔습니다. 차륜 삼 단 진화고요. 에이리언에 강하고 범위 공격 좋았어 좋았어. 아, 낚였다. 출격 제한이다. <laughs> 그러면 지금 울슈레는 가능하니까 삼천팔백 원까지만 모으면 돼요. 헉, 뭐야, 충분히 모을 수 있겠네. 의외로 지우개가 잘 버티고 있어서 바로 나와라. 피카츄 피카츄 백만 볼트 따다다다다다. 고령왕 강글리언 코아이네. 어이구, 바로 그냥 레이저 퓨 하니까 비클레송이가 으아 해버렸다. 성치면은 설마 누구 나오나? 고기방패 한 명이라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고리장군 너도 한 명이잖아. 뒤태야 가자. 두 마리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Yes, 이게 바로 디테. 피카츄 백만 볼트로 멈춰버렸. 나이스. 처음부터 지금 엘리트 에이리묵 나왔고요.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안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저리가 저리가. <gasps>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밀리면 안돼. 오, 성체력 제발 제발 제발. 와. 와, 불꾼이가 진짜 간신히 넉백했고 고기방패 진짜 열심히 뽑아야겠다. 아니면은 바로 밀려요. 큰일났어 큰일났어. 불꾼아, 너네만 믿는다. 제발 제발 제발. 안돼.
아, 이거 진 거 실화냐? 가자, 삼고기 방패. 와, 이번에는 쉽게 안 밀리지. 이게 바로 삼고기 방패다. 불끈이는 두 마리가 적당한 것 같고, 바로 이제 돈 모아가지고 피카츄 하나 정도 뽑아줘야 되는데, 의외로 피부가 잘 버티네. 와, 몰랐어. 괜찮네, 괜찮네. 나오라가 피카츄 백만 볼트 아바. 지금 이제 슬슬 불끈이 쌓이기 시작했고요. 바로 디테야 나와줘. 디테야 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자, 그 다음에 고령왕 강글리온 뽑으면 너네들은 이길 수가 없어. 코아이네. <laughs> 스타펜까지 잡아버렸어. 자, 그 다음은 에스키모 성운인데요. 여기는 레어랑 슈퍼 레어를 못 써요. 그래서 훈도시를 가져왔고, 하하빠옹이랑 그리고 울트라메가 나오는데 어차피 그냥 디테로 열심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 지금 성 랜드마크 보니까 괜찮네. 요런 캐릭터도 나오면 귀여울 것 같은데. <laughs> 한번 싸워보고 싶다. 지금 이제 울트라 메가, 와, 역시 배리어 강력하다. 바로 훈도시야 부셔주자고. 나이스 디테야. 차차차차. 하하빠옹이도 배리어가 있기 때문에 훈도시로 진짜 열심히 부셔줘야 된다 생각하고요. 고령왕 강글리온도 바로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미래편이랑 우주편은 불끈이가 다 캐리하는 것 같아요. 정말 좋아. 카케야 카케. 에스키모 성운 클리어. 와우, 보물 너무 안 준다. 그 다음 캣츠아이 성운인데요. 출격 조건이 사천 원 이하. 이러면은 디테랑 고령왕 강글리온은 못 쓰잖아요. 하지만 뿡뿡이랑 피카츄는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삼백 원 이상 고기방패는 라면의 길이 정말 좋대요. 오늘 한번 요 친구 다시 써보고 자유의 고양이도 또 가져가야지. 그리고 여기 레어랑 슈퍼 레어 되니까 젠느 가져올 걸 그랬다. 하, 양돌아 제발 부탁한다. 빵야 빵야. 나이스. 나방 잡았어. 이러면은 피카츄 먼저 가고요. 뿡뿡이까지 나왔고요. 스타팽 지금 공중에서 오 <laughs> 이러고 있지만 괜찮습니다. 바로 그냥 쭉쭉 밀자고. 아, 뭐 공중에서 지금 뭐하냐. <laughs> 바로 그냥 성부로 밀어버리면 클리어인데? 오케이, 클리어. 이번에도 출격 조건은 사천 원 이하인데요. 아, 여러분들 울트라 메가 나왔지만 들어와봐 들어와봐. 내 자유의 여신상이야. 찢어버려. <laughs> 와, 한방이야. 한방 실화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쭉쭉 가봅시다. 쿠만추 나왔지만 뿡뿡이 하나 뽑아주시고, 쿠만추 선생님 집에 좀 가세요. 지구에는 곰선생이더니 여기는 쿠만추로 나타났네. 빵이대장 뿡뿡이. 뿡뿡아, 난 너만 믿는다. 마무리 가자. 뿡. 와, 잘 버티네. 한 번 더 가자고. 뿡.
그 전에 가버렸어. 방귀 냄새를 싫어했던 곰선생님. 이번에도 또 사천 원 이하인데 그냥 그대로 갑시다. 고릴장군이랑 뭐 그런 애들 나온다고 하는데 나에게는 불끈이가 있다. 배움군 하나 더 나왔는데요. 제발 찢어버려. <laughs> 바로 깨졌고요. 불끈이가 진짜 다 하네. 와, 불끈이밖에 뽑을 애가 없어요. 다른 애들 뽑고 싶어도 가격이 좀 비싸고 불끈이가 최고다. 불끈불끈 때려주자고. 배움군 저리가. 장군님 저리가 주시죠 제발. 와, 역시 자유의 여신상이랑 불끈이는 최강조합인 것 같아요. 장군님 저리 가세요. 근데 진짜 왜 보물은 안 주는 거지? 아이고, 드디어 감사합니다. 여기는 출격 제한이 이십 개고요. 신캐릭터 개구링이 나온대요. 개구링이 사거리가 좀 길다고 하는데 그러면 울트라 매에는 훈도시로 일단 박살내 주시고 돈 모아가지고 바로 디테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불안해. 얘가 개구링이구나. 와, 무서워 무서워. 나와라 디테야. 나이스 나이스. 너넨 이제 끝났다. 갑니다 디테야. 오케이. 개구링이 사거리가 좀 긴 것 같긴 한데 디테는 못 때리는구만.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디테야. 오케이. <laughs> 이거지 이거거든. 저는 개인적으로 뿡뿡이로 맷집을 하고 디테로 때려야 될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디테보다 사거리가 짧았던 것 같아요. 좋았어 좋았어. 스타팽아, 와, 막 삼백육십 도 댄스 보여주고 있죠. 아이고, 공연 잘 봤다. 스타팽아, 한 번 더 공연 보여주게? 보여줘 보여줘. 피카츄. <laughs> 이번에는 공중에서 옷 한번 뛰었네. 오케이, 잘 봤어 잘 봤어. 보물 감사합니다. 아, 또 출격 제한 이십 개인데 갑시다. 요 편성 그대로 가자. 스승님 등장. 아까는 곰선생, 이번에는 스승님. 동동아, 곰선생님을 혼내줬다며. 내가 왔다 내가 왔다. 아까 이제 쿠만초를 뿡뿡이로 혼내줬잖아요. 이번에도 뿡뿡이로 혼내줘야겠다. 지금 보시면 거장이 사거리가 좀 길잖아요. 그래가지고 디테 뽑아주면 깔끔하거든요. 와, 그래도 뿡뿡이 잘 버틴다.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 와우, 괜찮네. 디테야. <laughs> 피카츄는 사거리가 좀 짧아서 별로고, 방귀대장 뿡뿡이. 디테야, 한 번 더 가자. 이번에 마무리 안 되겠네. 제가 마무리해볼게요. 기다려주세요. 갑니다. 디테야. 좋았어 좋았어. 만약에 디테가 없으시면은 사실상 불끈이로 진짜 열심히 잡아야 되는데 조금 장기전으로 갈 뿐이지 충분히 잡을 수 있고요. 우르룬 가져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쵸? 우르룬이 사거리가 제가 볼 때는 거장보다는 길 것 같아요. 우르룬도 강력 추천. 원래는 이제 투뿔소가 몸빵을 하고 거장이 뒤에서 때리는 구조였는데 저는 거장을 먼저 제거해버리니까 투뿔소가 당황한 거죠. 당황한 거죠. 천랑성 클리어. 평범한 큰개.
그 다음은 카노푸스인데 이번에도 이십 개고요. 여기는 메탈이 섞여 나온대요. 그래서 주라랑 허리케인을 섞어도 되지만 요 친구 한번 오랜만에 써보죠. 송골매야, 오늘 너를 믿는다. 크리티컬 원거리 범위 공격 차차차차차차차 부탁한다. 나와라 송골매 두둥. 송골매 나왔고 타타타타타타타. 어 뭐야 뭐야 뭐야. <gasps> 송골매를 워프하면 안 되는데. 차차차차차차. 아, 큰일났다. 잠깐만, 이거 잘하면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불안하네. 제발 제발. 지금 이제 크리티컬이 안 터지거든요. 큰일났어요. 발사 한번 해주고 제발 제발. 오케이, 크리티컬 한번 터졌고 이러면은 일단 피카츄로 멈춰주자. 피카츄 백만 볼트 짜장. 나이스. <laughs> 뭐야 얘네 탑쌓기 하네. 그러면 불꾼이 하나 더 뽑아주시고 지금 이제 메탈을 빨리 제거해야 되는데 아 제발 제발 송골매야 부탁한다. 어디 갔어? 차차차차차차차. 오케이, 송골매 나이스. 오케이, 지금 이제 디테 나왔고요. 그 다음에 표류기도 하나 뽑아주면서 멈춰주고 있고 배리어 그냥 바로 부셔버리죠. 아 진짜 위험했다. 송골매가 조금만 크리 늦게 터졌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송골매야 고맙다. 나이스. <laughs> 이거 뭐야, 다 꼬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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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대. 그 다음은 직녀성인데 출진 슬롯이 일 페이지만 써야 되고요. 검은색 적이랑 배움군이 섞여 나와요. 이러면은 조금 곤란한데? 그러면 요렇게 다섯 명 가볼게요. 라면의 길, 그 다음에 불꾼이, 자유의 고양이, 석공양돌이, 강무. 배움군 배리어 박살내버리고 강무로 그냥 헤이 헤이. 라면의 길 혼자서 버텨야 되는 게 살짝 불안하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다섯 명밖에 못 쓰잖아요. 아직까지는 배움군이 안 나오거든요. 일단은 그러면 돈이나 살짝 올려줘야지. 배움군은 성을 때려야 나오는 것 같은데 레벨은 육까지만 올려주고 일단은 배리어 박살내고 바로 그냥 강무 뽑아볼게요. <gasps> 배움군 등장. 하지만 자유의 고양이 좀 있으면 도착. 바로 부셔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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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부셔줘. 오, 잘못 때렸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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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찢어버려. <laughs> 아이고 잘못 때렸어. 한 번 더. 어, 큰일났어 큰일났어. 섀도우 복서가 자꾸 방해하네. 뭐야. 오케이 나이스. 바로 없어졌고 강무 출동. 가자 가자 가자. 하이 하이. 뭐야, 강무 나오기 전에 끝났네. 뭐지? 강무야 오랜만에 나왔는데 아무것도 못해서 미안하다. 아... 자 어쨌든 직녀성도 클리어. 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스테이지 열 개 넘게 한 것 같은데 와 재밌었다. 그리고 자유의 고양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삼 단 진화 시키세요. 깡추!